마이너스 일에서 오 칸일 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오른쪽인 마이너스 영 점 구를 x에 대입합니다. 그러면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기 때문에 플러스 영 점 구가 되겠죠? 그래서 에프 영 점 구 값은 여기쯤에 해당하니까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니은은 여기 빼기 영이 생략됐다고 봤을 때 영에서의 미분 계수를 의미하고 영에서의 미분계수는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x는 영에서 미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디귿도 틀린 문항이 됩니다.